장군. 전설에 따르면 사시장군과 범시장군은 고대 인물이라고 한다. 여느 때와 같은 시찰 중 불행을 맞이한 둘은 죽음의 순간도 서로를 지키려 하였다. 염라대왕이 그 충성심을 보아 감복하여 그들에게 명계의 사자로서의 임무를 하사하였다. 죽음의 순간에 이들이 영혼을 거두어 오는 것을 본다고 전해진다. 저승사자인가봐요. 리퍼 같은 건가봐요. 영어로 영미권이면 리퍼, 한국이면 뭐 저승사자, 일본이면 시니가미? 그런 느낌인가봐요. 전화할게요 한번. 얘 퍼즐 게임 같아 진짜로. 뭐 공포가 섞은 퍼즐 게임이라는 생각이 더 드냐. 아, 여기 있다. 사시장군과 범시장군 두 존재가 문에 새겨져 있다. 보통 숨은 장신이 새겨져 있지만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명계의 사자인 사시장군과 범시장군이다. 방금 봤던 애들이죠. 손에 꼭 무언가를 쥐고 있는 것 같다. 뭘 쥐고 있는 걸까? 손에 쥐고 있는 거. 손에 쥐고 있는 거. 일단 이 문이 라스트 목적지인 것 같아요. 이게 골? 골이 여기고, 라스트 골이 여기고. 그럼 저 문을 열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일단 지금 라스트 문, 사시장군과 범시장군이 지키고 있는 저분. 근데 죽는 사람 앞에 나타난다고 했는데? 나 죽었어? 이거 스폰가? 스포라기보다 내가 또 감이 좋은 건가? 나 쓸데없이 이런 거에 감 좋다고 했는데 나 죽은 건가? 혹시 전 이미 죽은 사람인가요? Am I already died? Am I already died? 이거 문 안 들어가실 것 같이 생겼다. 딱 봐도 그죠? 이끼 냄새 난다고 하고. 그럼 이 앞에 문도 한번 체크만 해봅시다. 들어가실지 안 들어가실지. 2층 한번 싹 살펴보고 일단 화로에 뭔가를 태워야 돼요. 여기도 이제 열쇠가 있어야 되죠. 키, 그리고 화로에 태울 무언가. 화로에 불태울 무언가와 키. 그리고 이 이끼를 태울 만한 무언가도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이건 뭐야? 방화실, 방영실, 시청각실, 영사실. 한국어로 하면 영사실이 되겠죠. 위에 있는 거 방자에 영자였으니까, 영화할 때 영자였으니까 방영실. 시청각실, 그렇지, 시청각실. 한국어로 따지면 시청각실이죠. 시청각실의 영상은 이곳에서 수사되고 있다. 군사 수업에선 정치적인 선전물을 자주 틀어줬었다. 선생님은 항상 영상에 대해 하실 말씀이 많으셨다. 그 학교 선생님들이 싹 다 그 군부 출신이라고 말이 나왔었죠. 학교 선생님들이 전부 다 군부 출신 사람들이라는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아요. 틀 수 있는 다른 필름이 있을까? 다른 필름을 가져와서 트는 건가 봐요. 일단 내가 지금 생각할 수 있는 거는 그 군사 정권에 있는 선생님들이 무슨 일을 저질렀다라는 거 1. 그리고 나는 죽었을지도 모른다가 2. 저 문이 죽은 사람들을 상징하는 거니까. 아, 이게 군부 선전물. 이건 뭐지?
교실 중앙에 표식 없는 무덤이 놓여있다. 아무것도 붙여있지 않았으면 좋겠다. 태우지 않는 세계의 향이다. 그냥 떠나자. 일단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그냥 떠날게요. 구호는 이렇게 쓰여져 있다. 국가의 흥망을 임무로 삼아라. 야, 그림 좀 그로테스크하다 이렇게 보시니까. 이거 뭔가 이런 비슷한 느낌의 그림을 딱 한 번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아웃라스트. 아웃라스트에서 한번 이런 느낌의 그림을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사람한테 공포심을 심어줄 때 저런 그림을 보여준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구호는 이렇게 쓰여져 있다. 개인의 생사에 마음을 두지 말라. 일단 저 세 개의 향은 나중에 챙기러 올게요. 확실하게 뭔가 챙겨야 될 필요성이 느껴졌을 때. 여기 일단 막혀있네요. 어? 아닌가? 안 막혀있나? 막혀있네요. 그러면은 이제 3층은 못 올라가니까 지하를 한번 체크해보고 여기에서 저걸 저거 가져오면 되겠죠? 그치. 근데 여기서 불이 꺼졌다 켜졌다 하냐? 얘 계속 클릭하는 건 귀찮다 근데. 벌써 1시간 됐네 이 게임 한지. 와. 지하 한번 내려가봅시다. 뭐야? 감옥이야? 이게 뭐야? 무릎 꿇은 사람이 등에 나무 패를 짊어지고 있다. 복면 쓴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볼 수 없다. 누구인지 모르겠지만 안 된 것 같아요. 좀 어쩔 수 있나? 여기도 똑같은 말이 들라나? 잠깐만, 다른데? 무릎 꿇은 사람이다. 복면에 피가 묻어있다. 이건 뭐지? 사당의 향로다. 기도하기 전 엄마는 항상 세 개의 향. 아, 아까 그 위에 있었던 세 개의 향이죠. 엄마는 이름과 태어난 곳을 이야기한 후 기도를 드리기 시작했다. 엄마는 항상 갖고 있는 문제점들과 소망들을 늘어놨다. 왜 보이지 않는 신 대신 진짜 사람에게 말하자는 걸까? 아, 계속 본인의 어머니가 계속 본인의 고민이 있었는데 계속 끌어안고만 있었다. 지금까지 본인의 고민이 있었던 어머님은 굳이 그거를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지 않고 본인만 그걸 가지고 있었다. 그런 거죠. 이건 뭐지? 썩은 풀 냄새가 난다. 썩은 풀레. 썩은 풀레라. 뭔가 일단 저기서 향을 가져오는 거. 2층에 있는 향을 가져온다. 무슨 죄를 지어서 이곳에 묶여있는 걸까? 여기도 문이 있고요. 종이돈. 종이돈을 태운다고 했죠, 아까. 아까 화로에서 종이돈을 태운다라는 얘기가 있었고요. 철문이다. 잠겨있다. 근데 이건 또, 어? 사람 없어졌어.
보시고. 나 피해야 되는 줄 알았네. 여기에 향을 가져오는 거하고 종이돈을 태우는 거하고. 종이돈을 태운다. 그리고 향을 갖다 꼽는다. 일단 종이돈부터 한번 태워봅시다. 왜냐면 1층에 세이브가 있기 때문이죠. 1층에 세이브가 있으니까 한번 가서 종이돈을 태우고 그렇게 한번 해봅시다. 자, 힌트를 다 얻었으니까 세이브를 하고 보았어. 자, 요 문이 있는 데가 있고 반대쪽이죠. 반대쪽이요, 반대쪽. 여기 요 안에 요 이쪽에 왼쪽에 있는데 안에 그 향도 받아와야 되는데 향을 지금 먼저 받아올까? 향을 먼저 받아오고 태우고 내려갑시다. 그러면 세이브 했으니까 아마 향을 받아가 뭐가 튀어나올 것 같아요. 아까 전에 그 귀신 뭐라고 했죠? 귀신? 귀신, 귀신, 귀신. 이거 말고 귀신 차사. 귀신 차사를 만나면 눈을 마주치지 마라. 가까이 왔다면 숨을 참아라. 곧 지나갈 것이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아마 향을 가져가면 귀신 차사가 나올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는. 그죠? 여기 말고 방영실 말고 옆에 있는 데죠. 시청실. 여기 있는 세 개를 가져갑시다. 어! 글자 나왔다. 뭐라고 적혀있던 거지? 위중정의 무덤? 망자들의 유산은 항상 이런 식으로 돌덩이뿐인가? 어! 뭔가 뒤에 뭐 생겼다. 밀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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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죠? 나올 것 같더라. 확인하고 나서는 체크 안 하네요. 이제 보니까.
히, 도망가! 니게로! 뭐, 니게르이야! 니게르이야! 아야, 그 니게르이야! 자, 그럼 1층에서 종이돈을 태웁시다. 여긴가? 여기였죠, 아마. 여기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태울 수 있는 곳이 있고, 밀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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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승의 영혼들이야, 종이돈을 드릴 테니 절 지켜주소서. 밀고자라. 오야, 연출 봐. 어? 뭐야 이거? 아, 부채! 걔들 손에 부채를 끼워줘야 되나 보네. 어? 뭐야, 뭐 이렇게 흔들려? 어! 죽었어? Am I died? 아니구나. 연출이구나. 연출이었구나. 깜짝이야. 난 순간 죽은 줄 알고 저거 그럼 숨 참고 걸어가야 되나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그러니까 나는 이게 <laughs> 내 특인가봐. 나 공포게임이 무섭지가 않아. I don't fear this horror game, but you know, I could feel this it is very complex puzzle game. 존나 복잡한 퍼즐 게임 같다니까. 뭐 저런 거 보통 끌려가면은 막 깜짝 놀라고 그랬는데. 사람 모양을 한 인형은 썩으며 귀신이 쓰인다. 요괴로 변하면 망령과 다를 것이 없으니 최대한 멀리하라. 뭐야? 뭔가 알려주는 거 있었는데. 넘어갔네요. 사념이 생명을 얻을 때까지 그러기에 손쓸 도리가 없이 날뛰게 되는 것이다. 사념은 쌓여만 간다. 사념이 갈 때까지. 오! 저기 힌트였네. 아, 이 인형들을 조심하라는 힌트였구나. 그냥 숨 참고 하는 게 맞네. 됐다. 됐죠? 자, 그러면은 부채 하나 끼워주고 세이브합시다. 찐따인 나는 찐따다. 근데 주인공이 바뀌었어요. 난 그 찐따일 줄 알았거든? 난 그 찐따일 줄 알았는데 찐따가 아니었어. 주인공이 찐따가 아니었어. 찐따는 시작하자마자 뒤졌어.
아, 그렇네. 그렇네, 그렇네. 이쪽이 부채고 혀가 길게 나와있는 쪽 둘 다 혀가 길게 나와있네. 아마 이쪽이 범시장군이겠죠? 오른쪽이 범시장군이겠죠? 오른쪽 범시장군이 부채, 오른쪽 왼쪽에 있는 사시장군이 칼? 부채? 아니면은 이거 염주? 뭐 그런 것 같아요. 도코도코? 그게 뭐야? 도코마린도 뭔 소리야? 죄송합니다. 내가 드립을 쳤는데 드립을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요. 깔깔깔 그 드립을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요. 드립을 이해하지 못한 자 조용히 있으리. 무슨 소린지 모르겠어요. 독고마리 그럼 일본어인가? 나 잘 모르겠네. 들어본 적 없어요, 개인적으로는. 그럼 여기 향 꽂아봅시다. 그래, 독고마리가 뭔지 모른다니까? 그게 뭐야? 독고마리가 뭔지 모른다니까? 엄마가 했던 것처럼 대신에 쓸데없는 말들 대신에 신께 내 자신으로서 살 수 있는 길에 대해서만 묻겠다. 지퍼. 지퍼 몰라요? 아, 그 풀. 지퍼 풀. 아, 난 잘 몰라요. 공포게임? 예, 디텐션 공포게임입니다. 그 독고마리 풀? 그 찍찍이, 찍찍이. 찍찍이. 찍찍이 말하는 거죠? 그 찍찍이 그 붙어있는 그 풀 이름 독고마리 풀이라고 그 풀 말하는 거죠? 아, 그 풀이구나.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그 풀 독고마리라고 하던 거구나 생각나네. 신께 내 자신으로서 살 수 있는 길에 대해서만 묻겠다. 자, 불 붙이고요. 이러면 뭘 줄까? 자, 이러면은 아마 옥상 가는 길이 열렸을 것 같아요. 아니면 여기 감옥이 열렸거나. 감옥이 열렸네요. 아, 뒤에 부채가 있네. 영패. 이러면 덮치지 않을까, 얘가? 덮치러 안 오나? 덮치러 안 오네. 덮치러 올 줄 알았는데 안 오네. 자, 근데 이게 그러면은 나는 살짝 예감이 드는 게 내가 쓸데없이 감이 좋다는 얘기를 자주 듣는데 그 중에 하나가 난 얘가 죽은 것 같거든요. 왜냐면은 이거 설명 보잖아요. 설명을 보면은 난 얘가 지금 죽은 상황이라고 보거든요. 아니면은 저 문을 얘가 뭐 여기가 지금 황혼에 얘가 이미 죽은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왜냐면은 이 사시 장군이랑 이 장군 두 명이 보면은 염라대왕의 충심을 감복하여 죽은 순간에 이들이 영혼을 거두어 오는 것을 본다고 정해진다고 했거든요. 그러면은 죽은 사람 앞에 나타난다는 건데, 그럼 내가 죽었다는 뜻 아니야 이거 지금? 내가 죽었다는 복선 아니야 이거? 일단 이거 그렇지, 열렸죠? 차가운 공기가 안쪽으로 흘러간다. 좋아요, 문이 열렸어요. 이름 세이브하고 들어갑시다.
근데 그 저 뭐냐, 그 철문? 그 철문은 뭔지 모르겠네. 아마 저 안쪽에 갔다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철문인 것 같네요. 내가 보기에. 그러면 한번 가봅시다. 안쪽에 들어갔다가 왔다 갔다 하면, 이거 뭐야? 뭐야? 감시당하는 기분이야. 동상이라고 했죠. 무슨 뭐 누군가의 동상이다. 어느 학교에나 있다. 감시당하는 기분이다. 여긴 뭐 하는 데일까? 나가는 길인가 여기? 아니네? 교실이네? 전화다. 와, 119 아니가 소용이 있을 것 같아? 와, 야, 이거 미쳤다. 야, 이거 119 아니가 소용이 있을 것 같니? 그러면은 와, 119 아니가 소용이 있을 것 같니? 와, 야, 이게 도전과제가 있네. 와, 살짝 소름 돋는다. 119 해볼 걸 알았다는 거잖아. 안녕, 너구나. 얘 쪽을 바라보면 안 되는데. 지금 4, 5, 6, 7, 8, 9, 10, 11. 진입 금지구역. 들어가면 안 되는 구역이란 뜻이죠. 들어가면 뭐 있나 봅시다. 감옥 같은데 여긴 또. 이건 뭐야? 인형? 교실 중앙 세 장에 매달려 있다. 인형이 감금되어 있다. 복면을 썼다. 전에 본 적이 없는 모양새다. 사형수들 씌우는 거 아니야? 이건 뭐야? 이거 뭔가 누르는 순서가 있을 것 같죠? 느낌이. 막혀있고. 이건 뭐 안 될까? 어? 야, 옆에 이거 뭐냐? 살짝 소름 돋는다. 스피커에서 일정한 소리가 새어나오고 있다. 거의 속삭임처럼 들린다. 커다란 8트랙의 플레이어이다. 교내 방송에 사용되었다. 전원 연결되어 있다. 테이프만 넣으면 되는 건가? 아, 테이프를 찾아와라. 그죠? 테이프 찾아와라. 여기는 테이프는 쓸모가 없다. 테이프를 찾아와라. 테이프랑 이제 저기 저 뭐냐 저 피아노 건반 누르는 순서. 두 가지죠. 피아노 건반 누르는 순서 하나, 그리고 저거 하나. 여기 앞으로 나가는 길이 있네요. 여긴 또 어디야?
갑자기 필드가 확 넓어졌네. 어? 이게 뭐야? 이 장면은 무언가 기억날 것 같아. 어? 이거 그럼 여기 얘 죽은 것 같은데 그러면? 어. 얘 죽은 거 아니야? 얘 죽은 것 같은데? 어, 죽어서 생전 기억 보는 거 아니야 저거? 생전 기억을 저걸로 막 실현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 어, 팔택 테이프 구했죠? 어. 여기 옆은 막혀있고요. 이거 얻으러 온 거죠. 이거 얻고 나중에 여기 이것도 아마 퍼즐 푸는 것 같아요. 오, 아, 이거 얘 죽은 것 같은데? 어. I think she's died. You know. She already died. 이쪽은 뭐인지 봅시다. 문이 열렸다. 어? 아! 여기! 아, 그럼 지하에 있는 열쇠 그 철문도 여기로 이어져 있다는 거네요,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길을 알아냈죠. 좋아요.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그 귀신 차사를 한번 지나가고. 뭐야? 귀신 차사? 귀신 차사? 이건 뭐야? 아, 불 켜는 거. 어? 이거 한번 나오면은 귀신 볼 것 같은데, 느낌이? 어! 자, 요거 가까이 오면은 지금. 어! 너무 빨리 지나갔다. 너무 빨리 지나갔다. 여긴 어디지? 이번엔 귀신 차사 관련된 힌트를 할머니가 주겠죠. 어. 귀신 차사는 입을 다물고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 하면서 귀신 차사는 저승의 귀신을 모은다. 그죠? 예, 할머니 알아요. 예, 감사합니다. 설명해주셔서 고마워요. 약자라는 아픔은 네가 삶과 죽음의 경계에 섰을 때 자신보다 더 약한 자를 상처 입히게 할 것이다. 얘가 밀고 자란 뜻인가 그러면? 여기서부터 다시구나. 아, 죽은 데부터 다시구나 여기. 그럼 여기 있는 귀신 차사부터 다시 해야 되고 테이프 다시 얻어야 되네요. 이게 어느 정도 진행한 거지 지금? 여기 그럼 지나갈게요. 굳이 들어가 볼 필요 없죠. 귀신 차사가 슬슬 나올 거고.
들어가고 바로 밖으로 나갈게요. 굳이 확인 안 하고. 내용도 알고 있으니까 넘어갈게요. 쟤를 바라보면 안 되죠. 무슨 소리지? 네, 여기 있는 문 열어놓고. 열어놓고. 아, 잠깐만, 나 테이프, 아, 테이프 들고 있구나. 어, 뭐야. 아, 그럼 나 세이브 된 지점부터 다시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아이씨, 그럼 그냥 저거 들어갈걸. 아이씨. 또 남았네. 아, 그냥 바로 들어갈걸. 아이템 확인할걸, 이거. 자, 그럼 여기에 우선은 8번 테이프 집어넣을게요. 뭐야? 안 들어갔는데? 같은 음이 반복되고 있다고? 어? 이거 피아노 치는 음인 것 같은데 나 절대음감 없는데? 뭐야, 나 절대음감 없는데? 어떡하지? 레, 파, 레, 파, 솔. 레, 파, 레, 파, 솔. 아, 씨, 미치겠네, 이거. 아, 나 이거 피아노 못 치는, 나 이거 피아노 저거 음감 없는데?